이번에 선정된 17명의 다문화 장학생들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자신의 꿈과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학업에 최선을 다하는 우수한 학생들이며 바쁜 와중에도 틈틈이 자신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자원봉사를 실시하는 타의 모범이 되는 학생들입니다. 아울러 이번에 장학생으로 선정된 대학생들이 앞으로 더욱 학업에 정진하여 우리나라의 미래를 이끌어갈 큰 재목으로 성장하고 수많은 다문화 어린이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돼서 밝은 희망을 보여주시기를 또한 기대해 봅니다. 앞으로도 우리 다문화 장학재단은 다문화 가정을 비롯한 소외계층 자녀들의 인재 육성과 사회 통합에 기여하기 위해서 더욱 다양한 사업을 펼칠 것입니다.